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은 많은 관중들이 모이셨습니다. 벌써부터 양팀 응원 열기가 대단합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 게임의 승패는 어느 시점에 누가 더 집중력을 잘 발휘해서 상대 투수를 공략하느냐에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정중앙 중견수 정면 잘 잡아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른쪽 아웃입니다. 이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원볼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지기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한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 쳤습니다. 큽니다. 뒤로 뒤로 담장 쪽 멀리 넘어갈 듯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홈런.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정중앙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무등산 메시 김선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승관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어요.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일 구 일, 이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이, 사 주자 일, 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이 루 히어로 중에 히어로 이택근 선수가 타석에 일, 이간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무사 베테랑 이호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정면 유격수 잡아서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수비를 아주 잘하는 베테랑이죠. 결정적일 때 한 방도 좋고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중요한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내 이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우측에 크게 넘어가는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공수 교대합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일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투수 정면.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이루수 잡아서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삼 루수 잡아서 이 사. 테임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삼 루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초구 유격수 캐치. 아웃입니다. 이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멋진 호수비를 보여주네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초구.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일, 이간 이루수 캐치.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수비를 아주 잘하는 베테랑이죠. 결정적일 때 한 방도 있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삼 루수 캐치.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넘어갑니다.
선수들 타격에 더 집중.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좌측 크게 넘어가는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와인드업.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
초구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 일, 이간. 아, 메이저리그에서나 나올 수 있는 수비가 나왔는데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입니다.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면서 수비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선수들 타격에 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우측에 크게 넘어가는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일루수 잡아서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일, 이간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일 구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일 루자 볼 이 루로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가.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볼. 원볼. 이 구. 삼 루 스캐치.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유격수 캐치. 일 루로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이 루 스캐치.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투수가 잘 틀어막으면서 공수가 교대됩니다. 무사 홍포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루 스캐치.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초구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 쪽 강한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 볼. 투 앤 투. 투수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완전히 이겼네요. 좋은 타자죠.
원볼 투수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투 앤 원입니다. 투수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쓰리 앤 원. 투수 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큽니다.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랜드슬램 만루 홈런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삼 루로 아, 아웃되는군요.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볼 원볼 이 구 볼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이루수 잡아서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아, 이번 공격 찬스를 잘 살렸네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왕벌 정대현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좌중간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투수 와인드업 볼 원볼. 투수 던지 정중앙 아웃입니다. 투아웃. 수비의 달인 송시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수비를 아주 잘하는 베테랑이죠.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투 앤 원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삼진입니다. 삼진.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넘어갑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원볼. 이 구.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 이간 일루수 잡아서 투아웃. 경박 이종욱 선수의 타석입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투수 잡아서 이 사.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진입니다. 삼진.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이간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 유격수 쪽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더블 플레이가 나오면서 찬스가 무산됩니다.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높게 뜨는 공. 아, 아웃되는군요.
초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삼 루수 캐치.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